안녕하세요. 한별TV의 한별이라고 합니다. 카페에서 가장 기본적인 절대 없으면 안 되는 기본 메뉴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바닐라라떼, 카페모카까지 4가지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두 18.5g을 사용해서 에스프레소 45ml를 추출했고요. 4가지 음료 모두 동일한 에스프레소 양으로 만들어줄게요. 첫 번째 음료는 어느 매장에서든 제일 잘 나가는 메뉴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보여드릴게요. 16온스 컵 기준 레시피고요. 물 200ml 컵에 부어줍니다. 얼음 가득 채워주시고 뽑아둔 에스프레소 45ml 넣어줄게요. 두 번째 음료는 카페라떼인데요. 우유 베이스에 에스프레소를 넣어주는 커피죠. 우유 200ml 넣고 얼음 가득 채워주세요. 마지막으로 에스프레소 부으면 끝! 자, 그럼 세 번째 음료인 바닐라 라떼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바닐라 시럽이랑 바닐라 파우더 같이 사용하는데요. 시럽이 주는 가벼운 단맛과 파우더가 주는 묵직한 바디감의 조합이 제일 좋더라고요. 에스프레소 넣어주고 파우더랑 시럽 잘 섞이도록 녹여주세요. 파우더가 잘 안 녹기 때문에 오랫동안 잘 저어주셔야 돼요. 다 저었으면 우유 200ml 넣고 얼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카페모카 알려드릴게요. 슈가 시럽 10g 넣고 초코 소스 25g 넣어주세요. 거기에 에스프레소 넣어주고 잘 저어줍니다.
우유 180ml 부어주고 얼음 80% 정도만 채워주세요. 휘핑크림 올려줄 거예요. 저는 스프레이 휘핑이 없어서 직접 만든 크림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마지막 토핑은 초코소스를 drizzle 해주셔도 되고 저는 초코 파우더로 뿌려주겠습니다. 혹시 집에서도 매장에서 사먹는 느낌 내고 싶다, 어떤 원두가 적절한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아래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세요. 제가 구매 링크 보내드릴게요.